안녕하세요. 여의도 슈퍼개미의 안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풍제지 참 진짜 이거를 내가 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왜? 떨어지는 칼날을 주워 먹는, 그런데 이게 또 짜릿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짜릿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급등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영풍제지 싹 다 한번 풀어볼 거니까 이거를 내가 지금 매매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판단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참고로 매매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직접 매매한 팩트 체크까지 다 보여드릴 거니까 저랑 한번 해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작은 선물 투자금 지원부터 하겠습니다. 그 돈 받으셔가지고 뭐 하셔라? 영풍제지 한번 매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을게요. 영풍제지 너무 급등락을 하니까 일단 한번 맛이라도 보시라고 제가 투자지원금 10만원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자금이 있으시면 더 투자하셔도 괜찮아요. 참고로 저 투자 많이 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2429-5330으로요. 투자지원금 10만원 이렇게 적어주세요. 10만원, 10만원 문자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영풍제지 투자하시라고 제가 투자지원금 지금 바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2429-5330입니다. 구독자임이 확인되시는 순간 바로 다 드릴 겁니다. 자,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아침 일찍 제가 영풍제지 4177원에 지금 제가 매매했습니다. 6583주 샀어요. 수수료 포함해서 약 2,800만원치 샀습니다. 여러분들. 예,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갖고 있는 거 조금 해가지고 샀고요. 지금 일단 5% 이상 지금 기준했을 때 캡처했을 때 가격이 4,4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기준 벌써 4,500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저를 따라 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제가 영풍제지 한번 맛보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두렵잖아요. 솔직히. 투자지원금 10만원 드릴 거니까 바로 함께 해보실 분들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이거 빨리 받아가세요. 자, 2429-5330으로 10만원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영풍제지 제가 분석해 드릴 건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6거래 연속 하한가 맞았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지금 반등하고 있거든요. 12%. 이거 그동안에 물려 있었던 모든 사람들 거 다 지금 치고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거래량이 하나도 안 되고 있다가 오늘 벌써 아침 일찍 지금 몇 시입니까? 아침 9시 54분밖에 안 됐어요. 9시 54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9월 3일, 11월 3일 금요일 9시 54분. 근데 벌써 1억만 주가 올라갔어요. 1억 1천만 주. 오늘 제가 봤을 때 이거 최소한 한 4억만 주 이상 거래가 된다. 그러면 그동안 물려 있었던 해소할 부분들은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영풍제지 다들 아시지만 물론 지저분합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미수금 이게 가장 크죠? 이걸로 인해서 지금 키움이 지지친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나 이거 더 이상 안 되겠어. 빨리 회복시켜. 빨리 다 갚아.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아예 뒤에 봤더니 사채시장 돈이 들어가 있네? 그런데 이거 다 어떻게 됐죠? 안 좋은 거 다 어떻게 했습니까? 반영 다 됐잖아요.
지금 이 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동안에 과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걸로 다 반영이 됐다는 거예요. 23,000원짜리가 지금 4,000원까지 내려와 있어요. 다 반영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갖고 있는 실질적인 존재 가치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건데 한번 봐보세요. 이 친구 못하는 친구 아닙니다. 자, 재무제표 여러분들 뭐 보기 싫겠지만 봐보세요. 1,000억 이상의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친구예요. 오늘 2023년도 12월 EBITDA래요. 어닝 시즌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제가 판단한 결과로 1,000억 이상 무조건 나옵니다. 지금 확인된 것만 1,000억 이상이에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1,000억 이상 영업이익 지금 잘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여기 지금 보이시면 알겠지만 이번 9, 이번에 4분기 플러스 2분까지 만들 수 있다는 거죠. 2분이 무슨 뜻입니까? 똔똔이 똔똔이 똔똔이. 그러면 지금 시장 자체가 보면 아시겠지만 부채 비율도 거의 없어요. 부채 비율이 없다니까요. 지금 옛날에 망한 회사들 보면 부채 비율을 보통 1000% 이상씩 올라간 회사들이 하한가를 막 5번, 4번 이렇게 맞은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뭐예요? 부채 비율도 없어. 유보율은 자그마치 1000% 이상 올라. 유보율이 뭡니까? 현금 쌓아놓은 게 이렇게 많아요. 1000% 이상 현금을 쌓아놓고 있다니까요. 영업이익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세요. 7% 이상 올라갔고요. 물론 3분기 때는 살짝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게 이어졌습니까? 아, 이게 3분기가 아니죠. 1분기죠. 2분기 때 이어갔습니까? 보세요. 플러스로 다시 전환했잖아요. 생각보다 괜찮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아니, 이거 자체가 좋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생각보다 괜찮다고요. 생각이 이렇잖아요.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이렇잖아요. 이것보단 괜찮다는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볼까요? 4,500원이네. 자, 실제 지금 200만원 9% 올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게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저도. 그런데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두려워하신 분들 두려워하지 말아요. 제가 그냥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맛만 보시라는 얘기예요. 진짜 이거는 프로의 단계, 전문가의 단계입니다. 그런데 내가 한번 맛을 보고 싶다? 10만원 드릴 테니까 한번 맛보십시오. 부담 없습니다. 구독자임만 확인되시면 되고요. 2429-5330으로요. 10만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맛이라도 보시라고 영풍제지 바로 드립니다. 보시면 전일만 하더라도 1,800억 수준이었어요. 야, 이게 참 이런 식으로 변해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단이었거든요. 황당합니다. 그쵸? 굉장히 튼튼한 회사예요. 유동주식 비율도 한번 봐보세요. 50%밖에 거래가 되지 않았다니까요. 그 얘기는 뭐냐면 50%는 대주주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돈이 그만큼 많고 튼튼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돈이 얼마만큼 많은지는 유보율을 보면 돼요. 좀 내려가 볼까요? 여기 유보율 나오죠. 이게 뭐예요? 돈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만큼. 얼마만큼? 1000% 이상 갖고 있는 거예요. 뭐 이게 무슨 보험회사도 아니고 이렇게 준비금 자체가 유보율 자체가 이렇게 많이 갖고 있으니 얼마나 든든한 회사입니까? 아니 이게 누구 건지 아세요? 이게 두산 로보틱스거든요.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 엄청 튼튼하다고 생각하시죠? 봐보세요.
다 적자야. 다 적자고 유보율이 75%밖에 안 돼요. 돈이 없는 회사예요. 그런데 우리는 엄청 튼튼하다고 생각하잖아요. 두산 로보틱스 엄청 투자합니다. 그쵸? 시가총액이 3조입니다. 3조. 자그마치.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영풍제지는 유보율이 얼마라고요? 1000%가 넘는다고요. 생각보다 괜찮은 회사라고요. 생각보다. 물론 그 생각이 어떻게 하느냐 좀 다르겠지만 안 좋은 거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게 다 반영됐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안 좋은 만큼 다 반영됐잖아요. 시가총액 다 쪼그라들었잖아요. 한때 33,000원짜리 친구가 4,000원까지 내려왔으면은 거의 10분의 1 토막 가까이 거의 난 건데 다 된 거 아닌가요? 그만큼 악재 반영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해보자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도 불안한 건 사실이니까 일단 맛이라도 보라고 제가 투자지원금 영풍제지 10만원 제가 다 드릴 거예요. 화면에 보시는 2429-5330으로요. 문자로 10만 원 이렇게 보내시고 저랑 함께 하자는 거예요. 함께. 제가 진짜 직접 매매했다는 거 캡처해서 보여줄 정도로 저도 솔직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자는 겁니다. 10만원 드릴 테니까 그냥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풍제지 한번 담아봅시다. 자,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이사님께서 주식 투자금 2차 전지에 넣을 주식 투자금을 버는 방법을 지금 이 시간부터 전곡 공개할 거니까요. 눈 똑바로 뜨시고요. 귀 확 열리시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80% 이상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이분의 특급 비밀 매매 기법을요, 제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요, 들어가 볼 거고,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일단 작은 선물 먼저 드리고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포스코dx 모든 분들께 전부 다 묻지도 따지도 않고 한 주씩 무료 배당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 배당이니까요. 일단 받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번호 2429-5330, 예, 한 번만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429-5330으로요. 문자로 한 주라고 보내주시면 가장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원하시던 포스코dx 한 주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첫 번째 종목, 요즘에 최근에 강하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GSE, 저희가 직접 말씀드렸던 GSE인데요. 여기서 분봉으로 나옵니다. 자, 분봉으로 들어가셨죠? 그 다음에 GSE 클릭하시고 분봉 누르시고요. 여기서 60이라고 보시면 60이라는 건 뭐냐면 1시간짜리 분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1시간 단위로 쪼개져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요. RSI라는 지수를 칩니다. RSI. 자, 누르셨죠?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단에 저희는 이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하단에 이런 RSI 지표가 딱 생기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RSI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것까지 했으면 다 90% 이상 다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이시죠? 이 빨강색, 이 약간 보라색 버튼 보이시나요? 이 선? 이게 바로 70선입니다. 밑에가 30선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 전략 나가죠. 자, 70선 위에 있는 모양새가 나오면요, 이거는 과열이 됐다고 판단하고요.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30선 밑에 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것을 매수를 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수. 자, 이해 가시죠? 자, 다시 여기 옆에다가 딱 정리해 놓겠습니다. 제가 그 한 글씨로 한번 써놓겠습니다. 자, 70선 매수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70선 매수. 자, 그 다음에 여기 복사해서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30선 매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헷갈렸네요. 자, 30선 매수. 죄송합니다. 30선 매수. 그 다음에 파랑색으로 하죠. 30선, 아, 빨간색으로 할까요? 매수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70선 매도. 아, 파랑색으로 하겠습니다. 70선 매도 수익 실현. 되셨죠? 자, 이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30선 매수, 70선 매도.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GSE를 매매를 한다 그러면 저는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중간 형태의 반응이죠. 그런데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우리는 이 신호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바로 이 신호입니다. 아랫단에 보이는 이 검정색 신호가 나오는 순간 뭐를 하시라고요? 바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매수. 이렇게 올라가서 이 자리가, 자, 여기 제가 동그라미로 좀 해볼게요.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자리가 매수 자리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 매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움직임을 계속 보는 거예요. 전혀 움직임이 없죠. 아, 그런데 갑자기 이 붉은색 기둥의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 붉은색 기둥, 이 자리가 또 매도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 여기서는 타원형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매도 자리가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자리가 또 매도 자리가 됩니다. 왜? 여기도 나왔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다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기왕이면 여기가 아니라 이 자리에 꼭까지 해서 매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어떤 게 더 괜찮은 건지에 대한 판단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죠? 판단. 보유 판단이죠. 이것은 예, 저 여의도 슈퍼개미의 정말 비밀 매매 기법입니다. 비밀 매매 기법. 이것을 진짜 정말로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2429-5330이라는 제 개인 번호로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이 갭 차이, 자, 수익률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있거든요. 바로 이 자리죠. 4,000원에 팔 것인지 5,000원에 팔 것인지 굉장히 큽니다. 약 15% 가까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시점했을 때는 다 수익은 맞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 판단은 예, 여의도 슈퍼개미와 함께 하시는 분들, 즉 제 개인 번호 2429-5330으로 1번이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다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해가 가셨을 겁니다. 아, 이 RSI의 30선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이 70선 부분이 나와 있는 이 부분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볼게요. 자, 최근에 금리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은행주들이 괜찮을 거예요. 특히 제주은행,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은행 중에 제주은행. 마찬가지로 분봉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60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라고요?
70선 매도라고 그랬어요. 매도. 그리고 그대로 복사해서 30선 매수 빨강색으로 하겠습니다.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거꾸로. 자, 그러면 앞서 드렸죠? 30선에 매수하시고 70선에 매도하라고요. 여기 이 자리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 자리가 30선이 나왔습니다. 그쵸? 나왔죠? 그럼 여기다 그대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 자리에 우리는 뭐 하시라고요? 매수. 그쵸? 자, 그러면 동그랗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매수 자리구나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움직입니다. 움직이죠? 움직이죠. 매도 아니죠? 아니죠. 계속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매도 자리가 딱 나오는 거죠. 요 자리에. 그쵸? 자, 그러면 매도 자리 그물망으로 취해볼게요. 이 자리가 매도 자리인 겁니다. 이 자리가. 그쵸? 요걸 옆으로 조금만. 지금 아직까지도 계속 실은 이 자리에서 매도하고요. 계속해서 지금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매도를 했다면 나는 매수 가격은 얼마입니까? 여기 7,370원 약. 그쵸? 자, 7,310원 요 정도 가격대 7,120원. 그쵸? 그 다음에 실제 매도한 자리는 10,000원 정도. 벌써 몇 프로입니까? 약 40% 이상의 수익을 뭐했다? 챙겨나갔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이 원칙만. 뭐라고요? RSI 70선 상단에 불기둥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고요. 30선 하단에 내려왔을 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여기도 매수 자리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매수 자리네요. 예, 이것의 판단. 그러니까 가장 바짝 가장 낮은 가격 바로 급등 직전에 매수하는 것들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여의도 슈퍼개미의 비밀 매매 전략입니다. 자, 2429-5330으로요. 몇 번이라고요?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께 역시 마찬가지로 가장 급등하기 직전의 매수 타이밍, 또 앞서 얘기했던 GSE처럼 가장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이 매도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이 매도 자리, 이 매도 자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두 가지 정도 종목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 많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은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28일 토요일이고요. 조금 더 올라가보죠. 27일 날 금요일장에 제가 여러분들과 직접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자, GSE 4% 수익 난 거, 그쵸? 저 올려보죠. 폴리스 세원, 그 외에도 JLK 제주은행 나오죠? 9.69% 80만원 수익 난 거. 직접 여러분들과 매매하는 이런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다 함께 제가 이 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앞서 이야기해드렸던 제 개인번호 2429-5330으로 1번이라고 딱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확하게 적겠습니다. 너무 빠르니까 5330. 제 개인번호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타점 제대로 나온 거 난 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 이 방에 들어오셔서 그 타점 그냥 보시고 매매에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아, 조금 헷갈리는데 바짝 갖는 방법, 바짝 바로 급등 직전에 매수하고요. 바로 폭락 직전에 매도하는 이런 매매 전략까지 난 좀 안내를 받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2429-5330으로 슈퍼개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